어, 이것은 아난다 셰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인도의 신 중에 그 무척 유명한 신이 시바신, 브라마신을 넘어서 이 비슈누 신이 인도 신화의 가장 핵심적인 자리에 있거든요. 브라마 신의 신전은 많지도 않아요. 그리고 나중에 후대로 와서나 딴뜨리즘이 부흥할 때쯤 한 칠, 팔 세기 이후쯤 돼서야 남쪽 인도에서도 데칸고원 아래쪽에서 출발한 이 토착민들의 종교였던 것과 시바신이 합치면서 딴뜨리즘으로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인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신 중에 하나는 사실 이런 비슈누 신이에요. 자, 이 비슈누 신은 이 비슈누 신의 여덟 번째 화신이 싯달 부처죠, 그죠? 이 힌두이즘에서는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그 싯달타가 고행하고 수행을 할 때 거대한 코브라가 와서 이렇게 그 비를 피하게 씌워주는 장면들 기억나시죠, 그죠? 사실 그 이미지도 여기서 차용이 돼요. 여기에서도 나가라고 하는 이 뱀신들, 용왕들이 여기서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무짤린다 신화죠, 이거는. 그리고 비슈누 신이 이런, 이런 식으로 누워 있어요. 그리고 여기선 그의 명비인 락슈미가 다리를 주물러주면서 우주의 깊은 잠에 돌입할 수 있도록. 이 비슈누가 한번 눈을 떴다 감는 것이 인간의 평생이에요. 이쪽 신화의 개념을 그렇게 봤어요. 이 비슈누가 잠들 때 우주는 까맣게 명멸해요. 그리고 이 비슈누가 잠자면서 이 배꼽에서, 여긴 그 장면 없는데 이 배꼽에서 피어오르는 연꽃 한 송이가 있죠. 요게 연꽃이고, 이때 브라마 신이 여기서 탄생하면서 브라마가 세계를 만들었다고 얘기하는 신화예요. 사실 이 신화는 결국 따지고 보면 제가 전에도 자비도형 참법을 얘기한 것처럼 이 신화도 결국 이렇게 얘기한 거는 뭐냐면 비슈누 신이 중심이라는 전설에서 나온 거예요. 그죠? 원래 브라마 신이 있고 브라마 신이 으뜸 신이고 그 다음에 비슈누가 나오는 게 이 차적인 개념인데, 이렇게 해석해 준 것은 그러니까 비슈누를 주신으로 모시는 바이슈나바 신앙의 핵심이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재밌는 것들은 여기 이제 각각 그 황소를 타고 있는 시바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섯 그 신들도 나오고, 요 앞에 있는 내용이 조지프 캠벨이 천의 얼굴이라고 하는 아주 방대 정말 재밌는 책이었는데 그 첫 장면으로 요 도상을 그대로 갖다가 썼어요.
여기에 있는 둘, 넷, 여섯 명이 나오는데 요건 사실은 어, 마하바라타의 핵심 부분이 바가바드기타라는데 바가바드기타의 그 빤두의 오형제와 그 부인. 여기는 그냥 그 이 다섯 형제의 공통 부인이에요. 그러면서 이것이 아까 얘기한 오온에 대한 얘기 해서 이걸 나왔는데, 자, 이게 다섯 형제와 한 명의 여인, 색, 수, 상, 행, 식, 오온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오형제들이 크셰트라라고 하는 꾸루벌판, 꾸루크셰트라에서의 전쟁을 승리했을 때 그 승리한 점이 바로 한 개인에게 있어서 수행의 극점에 도달한, 성불을 한, 또는 그 인도 철학식으로 얘기한다면 까이발야에 도, 도달한 독, 단독자, 그러니까 독존의 자리, 독존의 자리에 도달한 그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때에 비로소 이 여성적 이미지의 참된 지혜가 빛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오온에서 찾아지는 오십, 전 오십일 분이죠. 그죠? 이때 참된 지혜, 물론 이 참된 지혜가 나중에는 뭐 칠십, 팔십까지 이렇게 더 개발시켜 나가는 것이 육식불교의 특징이긴 한데, 이 오, 오대로 이루어진 오온의 더미를 넘어서서 있는 오온이 완전히 결합된 그때 나오는 어떤 참된 것. 가령 우리가 아까 왜 그 나바호족의 모래 그림에서도 중앙의 푸른 물은 동서남북의 네 명, 그리고 이 전체를 감싸는 무지개 인간. 하지만 그 중앙에 푸른 물은 바로 생명에 대한 상징이거든요. 제가 전에도 왜 불교는 뭐냐, 또는 종교의 핵심 뭐냐 할 때 생명이라고 그랬고, 그때도 언젠가 왜 악이, 그럼 악이 뭡니까 할 때 생명을 억압하는 것. 그래서 저는 이 불교 미, 이 미학의 핵심은 생명을 증장시키는 것을 본다. 그래서 붓다의 보리수 아래에서의 그 체험조차도 저는 실제 한 개인의 내면에서 발생하는 내면의 신비, 내면의 깨달음, 내면의 각성으로 보고, 이것들이 교리화될 때 어떻게 어떻게 변질돼 나갈 수 있었는지. 그래서 마하가섭이 아난다를 그렇게 왜 철저히 억압하려고 했는지, 실제로 아난다를 죽이려고까지 하잖아요. 마하가섭은 여자들을 출가시켰다든지 뭐 이런 문제로 인해서, 또는 여자의 유혹을 받아서 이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죽이려고 했었어요. 불살생을 얘기하는 이 종단 내, 이 승단 내에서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도 여러분 혹시 그 인도의 도상을 본다면 철저히 이렇게 마하바라타의, 그러니까 바라타족의 거대한 서사시, 그리고 그 속에서 나오는 바가바드기타의 아르주나의 다섯 형제, 판다의 다섯 형제와 그 부인이 이 비슈누의 꿈속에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비슈누 신의 꿈속에 있는 것이 우리라는 거예요. 이 세계는. 다시 말, 또 달리 얘기한다면 이 존재가 꿈에서 깨어날 때 이 환영은, 이 모래성은, 이 허공에 내리는 허공꽃은 병든 자들에게만 있었던 꿈속에서만 일어났던 일이지 이 천지는 개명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단타 철학에서는 나중에 이런 참된 진리에 도달하면 너와 나의 이 개별성, 차별성, 구별성은 다 없어진다. 바로 계시, 이렇게 열어서 보여주면 그 깨달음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시오입 또는 파사현정이 가능했다는 얘기를 끝없이 해주죠. 이 비슈누의 화신들을 설명할 때 붓다는 무척 부정적인 의미로 등장해요. 어떻게 등장하느냐면 거짓된 무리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때까지 이전에 이제 여러 그 비슈누의 화신들이 있었잖아요. 가령 바라싱하 뭐 라는 존재, 또는 음, 이 비슈누의 화신 중에 하나는 나라싱하라고 하는 거는 반은 사자고 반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나라싱하가 아주 무척이나 안 좋은 악마를 죽여야 됐는데 이 악마는 얼마만큼 강했냐면 어떤 사람도 그를 죽일 수 없고 어떤 맹수도 죽일 수 없다고 규정을 해요.
신묘장구 대단한 일은 나눠주면 안
어, 나라싱하. 그게 나라싱하예요. 그래서 이 나라, 그래서 제가 어, 신묘장구 좀 이따 이 나라싱하가 그래서 나온 게 반은 사자고 반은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마하바수칸투라고 하는 악마를 죽일 수 있었던 거예요. 신화의 세계는 늘 이렇게 기존의 어떤 세계를 넘어서는, 바로 신화야말로 우리의 꿈속 세계와 아주 유사한 논리가 있거든요. 아, 좀 전에 그, 왜 전에 <clears throat> 제가 신묘장구 얘기도 이전에 언제 잠깐 했는데, 신묘장구 대다라니야말로 인도 신화들이 차용돼서 불교 세계로 들어와 있었다고 얘기한 게 있죠. 그죠? 그래서 거긴 멧돼지 머리를 한 신이시여 청경목, 아니 갑자기 생각했네. 그 아니 뭐 저 너무 신묘장구라는 이 예.
인터넷 보면 뭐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정확하게 다 나와 있어.
그 바수키라고 하는 독뱀이 이 세계를 크게 그 파괴시키려고 독을 확 뿜어내니까 이 지구를 구하고자 그 독을 다 들이마셔요. 독, 이 뱀, 뱀에 물리면 파괴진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딱 내려가는 여기 딱 삼키는 순간 여기가 그래서 아 이게 죽는구나 하고 딱 자기 스스로 목을 막았다 그래요. 그래서 청경이에요. 푸른 목. 그죠? 푸를 청자에 아, 이, 성별이 이런 청경의 신도 들어와 있고 멧돼지 목을 한 신, 그리고 나라, 이 반은 사자고 반은 사람인 신의 모습도 등장해요. 이렇게 비슈누의 화신은 좋은 이미지로 들어오는데 뭔가 악으로부터 세상을 구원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나중에 비슈누에서 붓다를 화신으로 설명할 때는 어떻게 설명하느냐면 이제 이쪽은 대충 정화가 됐어요. 그런데 이 오도돼 있는 망상에 사로잡히고 이 궁극적인 일자를 보지 못하는 존재들을 유혹해서 멸망시키기 위한 존재로 붓다를 등장시켰어요. 그러니까 신화야말로 참 부족적이죠. 그죠? 이런 신화들은 대부분 선, 자기네들끼리는 가능한 세계예요. 가령 힌두 신전에서는 이거 가능하죠. 왜? 자기네들끼리의 선, 선에 대한 얘기니까. 왜냐하면 신앙이 이렇게 승가가 됐을 땐 이미 공동체적인 목표를 지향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왜 미의 세계와 선의 세계는 절대 달라요. 미의 반대가 선의 세계로도 연결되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습합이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이런 장면, 장면들을 보면 여기 있는 신화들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전에도 왜 장미와 연꽃에 대한 얘기를 좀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 차원에서 브라움신 계속 연꽃에서 나오고 이런 이미지가 인도 대륙에서는 왜 연꽃이 가능했었을까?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적인 불교는 과연 무엇일까? 이런 걸 다시 한번 찾아가 볼 필요는 있어요. 음, 어떤 새로운 이렇게 기도하다가 그리고 몇 사람과 토의를 하다가 느낀 제 개인적인 소회를 좀 밝히기가, 이거는 법성원의 기본적인 방침과도 많이 달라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전에 저는 종교를 구분할 때 평원, 평야의 종교와 사막의 종교로 구분하고 우리 한국 불교를 산의 종교로 얘기했잖아요. 지금 그 얘기를 아주 갑자기 이 얘기는 꼭 해주고 싶었을 텐데, 이전 불과 한 두세 달 전에 제 신앙의 핵심, 제가 추구했던 신앙과도 저, 저도 한 두 달 사이에 급격히 바뀐 게 있어서 이걸 좀 들려드릴게요. 저도 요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나면 제 속에 찾아오는 어떤 이미지들이 또 있을 거예요. 제가 찾아간다니까 그것들이 제게 선물로 주어지죠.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뭐 잘 알다시피 사막의 종교, 유태교, 모슬렘, 기독교는 사막의 종교죠. 그죠? 평온의 종교는 인도의 종교들, 또 어, 뭐 불교도 그쪽에 들어가고요. 여기서 저는 사막의, 그래서 우리 신앙은 무엇일까? 우리는 이곳에 태어나서 이렇게 자란다면 우리의 한국화된 불교는 과연 무엇일까를 좀 보고 싶어서 요 얘기를 좀 할게요. 한국 불, 이 중국으로 전달되고 나서 중국에서 달마와 혜가 스님의 일화가 있죠. 그죠? 단비하면서 있었던 달마가 양무제를 만나서 이러저런 얘기를 해요. 이 달마는 실제로 이전에 중국과 교류 속에서 많은 수행자들도 있었고 뭐 불교 경전들도 왔겠지만 달마를 으뜸으로 치는 건 왜 달마가 동쪽으로 온 까닭은 뭐 달, 조사 서래의 이런 화두가 여전히 유효하냐면 달마라고 하는 건 한 역사적 개인이 아니고 이제 상징적 존재인 거예요. 우리가 부처님 얘기할 때도 부처님은 이천오백 년 전에 싯다르타가 아닌 지금 이 자리에 얘기하는 부처를 얘기하는 것처럼 상징이죠. 이 달마가 그 양무제를 만나고 무와 비와 불을 얘기하면서 그죠. 내가 이러이런 걸 했는데 공덕, 공덕이 많습니까? 내가 좋은 일을 했습니까? 할 때 무다, 한 거 없다, 아니다, 한 거 없다고 이 무비불을 얘기하면서 양무제를 쳐버린다고요. 그 양무제의 아들이 사실 금강경의 삼십이 부의 제목을 단 소명태자예요. 소명태자가 그걸 잘 할 정도. 그만큼 양무제나 소명태자나 가문적으로 무척 불교에 깊이 귀의했음에도 불구하고 달마는 이것이 부처님, 당신이 아무리 절을 짓고 스님들 공양했고 경전을 이렇게 하고 불법을 옹호했다 하더라도 당신 마음속에 있는 그것 하나로 인해서 당신은 아무 공덕도 없고 당신이라는 것은 다 허상, 허망한 거고 근본적인 자리도 있을 수 없다고 얘기하면서 가잖아요. 달마가 갔던 자리가 어디로 가죠? 달마가 면벽하는, 이때까지도 달마는 철저히 인도, 인도에서 태어나서 제, 인도나 인도에서 파종을 했고 인도에서 교배되고 인도에서 양육을 했어요. 그죠? 교배지, 뭐 파종지 이거 따지면 인도산이에요. 이 사람이 중국 와서 비로소 불교가 중국이나 동아시아에서 자리 잡으려면 평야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고 산으로 가요. 면벽, 그럼요.
소림사가 산, 산에 있는 소림사를 찾아가죠. 그리고 한국 불교는 중국에서도 이런 선종의 흐름은 다소 희박해 있어요. 일본에 전래된 것도 일본선도 사실은 이런 소림사와 관련된 선종이라기보다는 거긴 묵조선 쪽이죠, 그죠? 조동종의. 근데 이 달마로부터 혜가로부터 이어져서 혜능으로, 육조 혜능으로 이어지는 이 불교는 철저히 산악의 종교로 전환되면서 그 꽃을 피웠어요. 전 그래서 언젠가 이 그 사실 법상원의 이제 기본 종지는 이런 천도제라든지 뭐 산신각 이런 걸 다 무시하는데, 저는 어느 순간 한국 불교는 철저히 산신앙, 달마가 왜 실패하고 몇몇 분연했을 때 혜가라고 하는 자기의 법통을 이어갈 만한 제자를 만들었고, 혜가로부터 혜능으로 이어지는 한국 불교의 맥은 여기에서 평야의 산이 산악으로 올라가는 이 사건으로 전 어느 순간 이런, 이것이야말로 아까 제가 뭐 신석기 혁명이라 그랬지만 이것이야말로 산악불교, 산중불교, 산중불교를 위한 혁명적인 처사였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비로소 혜가도 평에서 도적질하고 그 당시 삼개교 때문에 법난이 일어나고 이럴 때도 자기 팔을 자르면서 세속을 넘어선 장소가 바로 이 동북아 쪽에서는 산이었거든요. 전 요즘은 한국 불교의 핵심은 우리가 자꾸 초기 불교, 원시 불교, 붓다의 원음, 오리지널 사운드가 뭐냐고 고민한다 하더라도 산중불교, 이 어떤 속을 넘어선 개념이 사원으로 바로 나오지 못한다면 사원이 자리, 사원을 품어안는 산이거든요. 산에서 한국 불교의 원형을 찾아본다면 좀 우리 신앙이 훨씬 더 자유스러워지고 한국화된 불교를 추구하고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예.
근데 근데 삼국시대나 고려시대에는 산중불교가 아니었다가 억압받으면서 조선시대 때 이렇게 됐다며요.
어, 그렇지 않고 통일신라 시대 때도 우리 왜 구산선문 얘기하잖아요. 구산선문이 지방 이 아홉 개의 선종의 문파거든요. 아홉 개 산에 쭉 퍼져요. 이 중앙귀족화된 불교를 넘어서서. 이들은 사실 지방 호족 세력들과 결탁해요. 이미 조선시대 때 들어온 것이 아니고 호, 그래서 저는 한국 불교의 핵심을 이런 그 아웃사이더, 저항 세력들, 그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는 세력으로 보고 싶다는 것도 이런 것이 있어요. 실제로 고려를 창건한 통일신라의 말기 때 왕건 같은 경우도 송악산에다가 소나무 많이 심어라. 이 저 개성에 있는 산에다가 소나무를 심으면 당신이 왕권을 잡을 수 있어 하면서 가르쳐준 게 다 대부분은 구산선문 계보에서 나온 사, 사람들이에요. 가령 우리 저는 이 점에서 한국 불교가 아까 우리 이 나바호족 그림을 본 것처럼 무지개의 이런 이런 걸 본 것처럼 저는 최근에 풍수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다시 좀 책을 몇 권 보다가 우리가 얘기하는 흔히 이런 풍수가 아니고 불교 풍, 불교 지리학이 있다면 불교 지리학 이런 걸 만든다면 불교 지리학의 핵심은 풍수여야 된다. 바로 우리 오대산 신앙. 오대산 신앙은 불국토를 만들고자 하는 열망 때문에 중앙에 비로자나불을 존치하고 동서남북에 각각 절을 지으면서 저기 아미타전, 아촉불전 이렇게 배치해 놓잖아요. 그리고 최근 얼마 전에 논문의 하나에서는 가야산에 있는 해인사를 중심으로, 이건 뭐 논문으로서도 좀 웃긴 논문이어서 저도 보다 이런 게 왜 논문이 됐지 했는데, 해인사를 중심으로 이게 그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인가 뭐, 뭐 몇 킬로 정도 이렇게 원형을 그렸더니 여기에 동서남북에 다 절이 하나씩 있었대네요. 그래서 해인사도 이런 식의 자리로 해서 불국토 사상이 들어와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논문을 하나 봤는데 좀 전 뭐 맞지는 않다고 봤어요. 근데 우리 이런 조선의 풍수를 검토해보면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풍수를 잘 봤던 스님은 누구예요? 도선국사 아니에요. 그죠? 도선국사로부터 어떤 한국의 풍수에 대한 것이 나와요. 불교 지리학이 이분부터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 저기 뭐 북한에 도선사 여전히 있죠. 이 도선사 관련된 도선과 관련된 게 이 계보가 흘러가다가 무학으로 이어, 이어져요. 그래서 무학대사가 이성계한테 한양도읍 정해주는 거 철저히 결정해 주잖아요. 그러면서 한국의 대부분의 산에다가 다 부처 이름을, 이 불국토 이름을 다 붙여준 거예요. 우리가 아는, 우리가 흔히 뭐 저기 수원, 서울에서 수원 내려가다 보면 안양도, 안양이라고 하는 게 우리 천수경에도 나오잖아요. 안양구. 이게 바로 저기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곳이에요. 뭐 청계, 뭐, 뭐 비로, 비로봉, 뭐 웬만한 산들은 다 그렇게 향적 뭐 이런 이름들도 다 불러 붙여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산과 관련된 신앙을 우리가 되찾는다면, 그리고 환경지리학이라고 하는 이 지리학도 불교 이름으로 붙이면서 풍수에 대한 재조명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이런 오대산 신앙 이런 것들은 다 사실 만다라와 다 합치되는 개념들이거든요. 다시 말해서 이런 정도의 눈을 가진 분들은 그냥 우리가 보는 경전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을 넘어서서 한반도로 가는 국토를 부처님의 나라로 바꾸고자 하는 거대한 원력을 세웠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 도선국사만 해도 비보사찰 얘기하잖아요. 어느 자리에는 어떤 형태가 있어서 이것을 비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가령 도선국사가 자리 잡은 실상사 같은 경우는 철저히 이 배가 떠나는 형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자꾸 흔들리니까 거기다가 이 돛을 내리는 것 같이 해서 이 실상사를 자리 잡게 하죠. 그죠? 그리고 이게 그 어디죠? 천왕봉으로부터 이어지는 실상사로 이렇게 쭉 나가면 일본으로부터 오는 기운을 막는 뭐 그런 얘기도 아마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정중앙으로 일본의 그 교토를 향해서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이러면서 그곳으로 오는 기운을 막고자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그 황룡사 구층탑 이런 것들도 몽고군들이 가서 철저히 깨부수는 게, 황룡사 구층탑에 배치된 것들은 이 이방 오랑캐들의 침입을 부처님의 가피력에 의해서 방지하려고 했던 게 있잖아요. 바로 호국불교의 얘기가 바로 이런 불교지리학에 철저히 개입돼 있어요. 이것들에 대해서 저는 너무 이렇게 폄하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고 산, 산중불교의 핵심을 여기서 찾아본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고려 때 억압받아서 간 건 아니고 실제로 고려 때에 그 왕건은 자기가 그 송악산에 소나무를 심으면서 왕으로 등극하고 팔관회 같은 거대한 불사를 많이 일으켰죠. 그리고 자기 왕자들 의천 같은 그 뭐 아홉 살짜리를 스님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열다섯에 이미 한국 불교 전체를 총 지도하는, 그래서 대각이라고 하는 국사로 만들어 버릴 정도의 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천에다가 귀의하는 게 아니고 이 당시 의천 스님하고 거의 비슷한 좀 후대 사람이지만 보조 지눌, 그죠? 지눌 스님만도 어땠어요? 철저히 중앙에 있진 않아요. 지금의 송광사의 자리 가서 정혜결사하죠. 또 보조 지눌 스님보다 더 하는 요세 스님, 요세 스님의 백년결사, 다 같은 시대 때 스님들이거든요. 이 스님들은 더 철저히 산중불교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과연 여기서 산은 그럼 이렇게 뭐 무슨 산 무슨 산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아까 성, 거룩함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속을 떠나는 어떤 형상화된 곳, 바로 어떤 높은 곳에 대한 도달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까 왜 시리아 눈의 여신도 뒤통수가 이 정수가 부쩍 높이 올라가죠. 그죠? 이런, 그러면서 아홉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 한국 불교의 핵심도 이런 산신앙에서 찾아본다면 훨씬 자기만의 힘을 더 발휘할 수 있는 근거가 나오지 않을까. 물론 대신 좀 무척 위험한, 어, 아, 좀 애매한 문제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가령 어떤 스님하고도 얘기하다가 불교 지리학, 풍수, 그리고 한의학에서도 최근에 사암침법을 얘기하죠. 그죠? 이 팔꿈치와 무릎 관절 아래로만 침 놓는 걸 사암침법이라는데, 사암침법이라고 사암 말 그대로 그냥 그 암자에 살았던 어떤 도인이 전수해준 침법이에요. 근데 이런 침법들이 발굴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철저히 불교 지리학의 개념으로 어떻게 어떻게 내려와서 비보를 하라고 얘기해주는 개념이거든요. 아, 사암침법은 처음 들어보세요?
아니, 들어봤죠. 예.
죄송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개념을 가져본다면 불교, 우리가 아는 이런 불교의 세계가 훨씬 더 풍성해질 수 있을 거예요. 자, 예.
그, 그게 뭐 어떤 의미를 갖는 거예요?
사암침법?
아니요.
불교.
불, 그 산중 불교를 돌아가고 이런 거에 대한 의미가 뭐예요?
한국화된 불교의 정점을 그걸로 찾아보면 새로운 흐름이 있을 거라고 얘기해보는 거예요. 한 두 달 전부터 갑자기 이런 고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선을 만나면 그전에 이제 산신각, 그래서 여기 우리 법사는 좀 대부분의 또 초기 불교, 불교를 공부했다는 분들을 이제 그걸 배격하려고 하는데, 저는 오히려 산신각이라든지 뭐 칠성각 있는 것을 더 옹호해야 되는 것이 한국화된 불교를 찾아가는 지름길이 아닌가. 이것이야말로 달마가 혜가와 만나는 이 장면이 바로 소림사를 품어하는 산이었다면 바로 달마의 회심이죠. 달마가 아, 왜 이 양무제라고 하는 황제까지 만났으면서도 불교가 홍법이 펼치지 못했다, 전법이 되지 못했다면, 그러면서 면복을 하러 거의 십 년 가까운 세월을 가 있었다면, 그리고 거기서 비로소 올바른 제자를 하나 만난 것, 그리고 팔을 잘라내면서까지 구도하겠다는 열정, 이런 감동의 스토리 속에는 산중 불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산은 아까도 우리 그린발트의 실험 통해서도 찾아보니까 미래는 훨씬 더 방향이 발전적인 자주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 제가 얘기한 산중은 어떤 물리적 공간의 산이라기보다는 어떤 우리가 미래지향적인 지향점, 방향성을 잡아볼 때 그런 그 높은 곳, 뭐 더 나아가 있는 곳, 발전돼 있는 의미를 산중으로 찾아보자는 것들을 지금 오버랩한 거예요.